자, 어, 지혜문헌 연구 어, 첫 주째 어, 일 교시 아까 첫 번째 영상을 보셨고요. 이제 두 번째 영상을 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이렇게 직접 보고 강의를 하지 못해서 참 아쉽죠? 어, 우리 학교에서 신대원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어, 아마 외부에서 타 학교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어, 제가 어떻게 생긴 사람인지 궁금하시죠? 예, 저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어, 예, 누가 저를 예, 이렇게 그려서 보여줬는데 어떤 학생이 이렇게 그려줬어요. <laughs> 예, 꼭 오셔서 제가 정말 이렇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강의 계획서를 이제 좀 말씀드렸고, 오늘은 첫 강의, 첫날의 강의 주제는 정경에서의 성문서, 어, 이거에 대해서 우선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공부하려는 이번에 지혜문헌 있죠? 지혜문헌, 잠언, 욥기, 전도서, 이 세 권의 책은 어, 성문서라는 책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문서라는 책이 어떤 책인지 좀 먼저 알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뭐 정경이라는 말은, 정경이라는 말은 우리 뭐 성경, 뭐 성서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이 정경이라는 말은 어, 고대 구약, 이제 우리 구약 성경은 유대인들도 보고 있으니까, 보고 있으니까 유대교나 기독교에서 그 당시 신앙인 성경이 형성되어질 때 그들이 보고 있었던 귀중한 어, 신앙 정승을 담은 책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어, 하나님의 계시받은 말씀이다, 그 권위가 인정되는 책들을 어, 몇 차례 회의를 거쳐서 어, 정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정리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위가 인정받은 책들을 정경이라고 합니다. 캐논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어, 그런 책들 가운데서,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카톨릭 같은 경우는 어, 그들은 외경을 믿고 있으니까 어, 그들의 정경에 의하면은 여기는 집회서하고 지혜서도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그런데 우리는 기독교인이니까 우리 기독교의 정경에서는 예, 이 집회서와 지혜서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뭐 제이 정경 혹은 외경이라고 부르는 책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다행이죠. 한못하면은 다섯 권 배울 뻔했어요. 그리고 이 두 권은 헬라어로 적혀 있어서 예, 히브리어로 적혀 있는 욥기, 잠언, 전도서하고는 또 성격이 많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정경에 있는 성문서에 대해서 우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떤 구약의 책을 가르치든지 항상 첫 시간에는 이와 같은 강의를 전해드립니다. 우리 먼저 구약 성경에 있는 정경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아마 여러분들 강의안 받으시면은 강의안 첫 페이지에 아마 이게, 아, 안 나와 있구나. 예, 어, 예, 다음에 만나면 어, 드리든가 뭐 할게요. 뭐 원하시면 연락 주시면 보내주겠습니다. 아, 지금 현존하고 있는 구약 성경 네 권이에요. 우선 유대인들이 보고 있는 성경이 있겠고, 구약, 그리고 카톨릭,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는 성경이 있겠고, 헬라어 정경은 아, 저기 동방정교회, 그러니까 러시아나 유럽에 있는 일부 어, 정교회 분들이 보고 있는 구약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제 본래 이 구약 성경은 역사적으로 보자면 유대인들이 어, 만들었죠. 예, 유대인들이 어, 처음에 구약 성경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우리 구약학을 연구할 때 있어서는 유대인들이 본래 이 구약 성경을 어떻게 형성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 목록을 한번 보세요. 너무 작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 유대인들, 본래 구약을 만들었던 유대인들과 그리고 우리 개신교는 어, 구약에 있는 책들이 어, 내용이 다 그 같습니다. 책들이 같아요. 다만 구조하고 순서가 좀 다릅니다. 이 로마 카톨릭이나 어, 이 동방정교 헬라 정경에는 유대교나 개신교가 보지 않는 책들이 몇 개 있어요. 보세요.
어, 토비트, 유딧, 에스더 이런 거 여러분 모르시죠? 예, 헬라어 정경도 보세요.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면 시가서, 얘는 아까 말씀드렸던 지혜서, 집회서, 어, 카톨릭에는 있지만 우리 유대교와 개신교 성경에는 어, 없습니다. 예, 여기도 보면은 뭐 마카비서 이런 거, 예, 없어요. 어, 본래 이제 기독교가 시작할 때 이제 구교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십오 세기 이후에 종교개혁 이후에 생긴 신교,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인데, 어, 구교가 어, 우리 유대인들의 정경을 구약 성경으로 받아들이면서 어, 초대 유대인들이 보았던 권위 있었던 어, 신앙 종교적 서적을 이렇게 첨가하였어요. 본래 유대인들이 만들었던 구약에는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넣습니다. 어, 넣었다가 나중에 십오 세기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아니 왜 본래 유대인들이 구약 만들었을 때 넣었던 책들을 예, 다 더한 책들을 우리가 보느냐, 어, 그럴 필요가 없다. 이런 책들은 볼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권위는 없다. 그래서 이제 뺐습니다. 다행히 뺐습니다. 예, 안 뺐으면 우리도 더 많이 배울 뻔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유대교와, 유대교와 개신교는 책의 내용은 똑같습니다. 근데 보세요. 구조가 좀 달라요. 우선 어, 유대교는 어, 성경을 세 등분합니다. 토라, 그리고 예언서, 그리고 성문서. 삼 등분을 해요. 근데 유, 개신교 우리 성경은 여러분들 교회에서 구약 성경에 어떤 책들이 있다고 배우죠? 예, 율법서. 토라하고 같아요. 그 다음에 역사서라는 게 있죠. 우리 유대교 정경에는 역사서가 없어요. 아, 우리 뭐 여호수아, 사사기, 그리고 사무엘서, 어, 열왕기서. 자, 요 네 권이 본래 유대인들의 성경에는 어디 있는가 보세요. 전선지서라는 거가 있죠. 전선지서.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성경의 예언서를 전선지서 또 후선지서로 나눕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역사서는 본래 유대인들이 만들었던 성경에는 예, 예언서로 돼 있어요. 예언서, 선지서 뭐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로 생각하는 거를 그들은 예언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자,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변화인데 한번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왜 우리는 역사라고 배우는 것을 예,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서, 열왕기서. 제가 이게 글씨를 잘 못 쓰는데, 어, 원래도 못 쓰는데 어, 이 주 전에 산 아이패드 난생 처음 쓰고 있는데 예, 글씨가 더 엉망이 됩니다. 왜 우리의 역사서, 예, 기독교에서 말하는 역사서를 왜 본래 유대인들은 예언이라고 불렀을까? 자, 여러분들 예언이 뭐죠? 예언. 예언을 그냥 있는 그대로 보자면은 예언이라는 것은 미래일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예고. 실제로 구약 성경에 보면은 예언자들의 예언 활동이 미래를 예고하는 것과 관련이 깊었어요. 어, 왕들이 가서 예언자들에게 묻죠. 우리가 전쟁을 할까 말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까 말까? 병이 걸렸는데 병이 나을까 안 나을까? 이렇게 미래를 예고하는 것. 예언자들이 또 외쳤죠. 미래에 우리나라가 다 망할 것이다. 예, 이런 식으로 망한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자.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은 어, 본래 어, 미래를 예고하는 것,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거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성경을 형성할 때쯤에는 이 예언의 의미를 갖다가 좀 바꿉니다. 바꾼다기보다는 그렇게 변천을 한 거죠. 예언이 무엇이냐 할 때 예언은 반드시 미래의 일을 예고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꼭 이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전해주신 율법, 토라를 어, 조명해 주는 것이다. 한마디로 말씀을 조명해 주는 것이 예언이다라고 조금 의미를 바꿨어요. 그래서 보세요. 그렇다면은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서 열왕기서 여기 우리 생각하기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쫓겨날 때까지의 어, 이야기를 다룬 역사 같은 거죠. 역사. 그런데 유대인들이 본래 만들 때는 이 기록이 그냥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에게 리포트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조명해 주는 것이다. 한마디로 이건 뭐냐면은 역사를 소재로 한 설교라는 거예요. 말씀을 조명해 주는.
그래서 어, 여호수아서부터 열왕기까지는 그냥 그 당시에 있었던 정치 경제적 역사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조명해 주는, 다시 말해서 그때 있었던 다윗 왕의 이야기, 솔로몬 왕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율법을 조명하는, 그냥 다윗 왕 때 솔로몬 왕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조명해 주는 것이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셔야만 됩니다. 자, 다시 정경 목록으로 돌아가서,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어, 첫 시간째 두 번째 강의를 지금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 두 번째 시간 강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